삼월에 놓치면 안 되는 배당주 기업은행 주가와 배당금 전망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대표 배당주 기업은행은 안정적인 배당주로 투자자들에게 꾸준한 관심을 받고 있는 종목입니다. 최근 기업은행은 한 주당 배당금 천육십오 원을 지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배당 수익률은 약 육 점 구 퍼센트에 달하며 이는 은행주 중에서도 역대 최대 수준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배당 기준일은 삼월 삼십일일이며 삼월 이십칠일 배당락일까지 주식을 보유한 주주들이 배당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배당금 지급일은 사월로 예상되며 주주총회 후 최종 결정됩니다. 주가를 살펴보면 기업은행 주가는 현재 일만 오천오백구십 원으로 최근 배당 소식과 함께 반등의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목표 주가는 일만 팔천 원으로 설정되어 있으며 최대 일만 육천십 원까지 상승한 기록도 있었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 즉 피비알은 영 점 삼 배로 저평가 상태인데 이는 기업은행이 시장에서 더 높은 평가를 받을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자기자본이익률 알오이는 팔 퍼센트 이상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있어 경영 안정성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한편 기업은행은 배당 성향을 지난해 당기순이익의 삼십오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이상으로 점진적으로 확대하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수익 다변화와 미래 성장에 대한 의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다만 주주환원 정책 면에서는 아직 분기, 배당 도입이나 자사주 매입 등의 적극적인 정책이 부족하다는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기업은행은 고배당 매력이 크고 정부의 세수 확보와 같은 외부 요인으로 인해 안정적인 투자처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다만 배당락일 이후 주가 하락 가능성은 염두에 두어야 하며 개인별 투자 전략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배당 투자와 함께 장기적으로 기업은행의 가치 상승을 기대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오늘 정보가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